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을 맞이하고 또 주말을 준비하는 우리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한 주 동안 바쁘게 살았고 열심히 살았던 만큼 우리 인생 가운데도 열매가 맺혀졌던 한 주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 지치거나 우울하거나 헛헛한 마음이 들 때 세상에서 위로를 구하기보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앉아 기도하며 진실한 위로를 경험하고 축복을 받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이 한 주간 또 주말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80장 찬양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너의 등불 밝혀 있나 기다린다 신랑이 천국 문에 이를 때에 그가 반겨 맞으리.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기다리던 성도들과 그 문에서 만날 때 참 즐거운 우리 모임 그 얼마나 기쁘랴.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아멘. 오늘은 하나님 말씀 시편 81편 말씀입니다. 오늘은 같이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셀라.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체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오늘 말씀도 아삽의 시이죠. 아삽은 역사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데 힘썼던 사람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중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 특별히 오늘 말씀을 읽으면 뭐가 생각나세요? 십계명을 받던 그 시내산에서의 이야기가 생각이 나시죠? 오늘 8절부터 보시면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하나님께서 십계명의 첫 말씀으로 주셨던 말씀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신 말씀이 10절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많은 목사님들이 이 말씀을 여기까지만 읽으시는데, 그리고 설교하시는데, 우리의 입을 크게 열면 하나님이 축복으로 채워주신다. 그 말씀을 여기서 이렇게 인용하지만 사실은 말씀 전체를 읽으셔서 아시겠지만 그 말씀이 아니죠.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렇게 하셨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분명히 약속하셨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이 없을 때, 또 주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이스라엘을 당했던 역사들을 아삽은 기억하고 또 기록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뭘까요? 그 하나님의 통치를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말씀들이 있죠. 명령하신 대로 행하는 게 축복이라는 건 머리로 알지만 그것에 정말로 순종하고 따라간다는 건 마음의 동의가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머리로는 알지만 그것이 우리를 움직이는 마음의 힘이 되지 않으면 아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죠. 하나님을 믿어야 축복받는다는 거 다 압니다. 근데 하나님만 믿고 따라가려고 할 때 두려움이 생기죠. 아, 이러다가 세상에서 도태되는 게 아닐까? 이러다가 승진도 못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라다가 사람들에게 왕따 당하는 게 아닐까? 가난하게 되는 건 아닐까? 그런 세상적인 생각에 염려가 들기 때문에 말씀대로 순종하는 게 축복이라는 걸 알면서도 막상 순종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어요. 훈련하셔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각인시키는 연습. 그게 필요합니다. 고대의 수도사들, 중세의 수도사들은요, 날마다 정한 시간에 기도를 했는데, 기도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지만 가장 중요하게 훈련했던 기도법이 뭐냐면 이 단어의 어구를 만들어서 기도하는 기도였어요. 예를 들면 하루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평강의 하나님, 이 평강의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붙들었다면 모든 기도와 말 속에 그 말을 넣어서 그 어구를 넣어서 기도도 하고 말도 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십시오. 밥 먹다가도 평강의 하나님, 이 음식이 소화가 잘 되게 해주십시오. 사람들과 대화할 때도 평강의 하나님, 이 모임 가운데 함께 주시옵소서. 평강의 하나님이 형제님을 사랑하십니다. 이런 얘기들을 했다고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평강의 하나님, 그러면 그 하나님이 평강을 주시는 분이구나 머리로는 아는데 그 평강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느껴지진 않아요. 근데 그것을 어구로 하루 동안 계속해서 말하고 되뇌이고 묵상하면 그게 내 마음의 실제가 됩니다. 하나님의 평강을 정말로 주시는구나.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정말로 좋은 것이구나 느껴지고 깨달아져요.
그래서 기도하실 때 이 기도의 어구를 만들어서 기도하시기를 저랑 양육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도전하거든요. 오늘 말씀에서도 여러분들이 붙들어야 될 게 뭡니까? 저는 1절 말씀을 좀 붙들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이 말씀이 저는 읽다가 제 마음에 하루 동안 붙들고 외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어서 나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제가 주님께 기도합니다. 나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제가 지금 어렵습니다. 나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나에게 지금 평강을 주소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하게 해주소서. 지금 내 삶에 닥친 문제들 가운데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능력을 발휘해 주십시오. 여러분, 하루 동안 이 어구를 가지고 기도해 보세요. 하루가 모자라다면 일주일 내내 모든 말들에, 모든 기도에, 모든 순간에 이 말을 되뇌어 보세요. 우리의 능력이 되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여러분 얼마나 피곤하십니까? 일주일을 살았고 회사 생활하시는 분들은 금요일이지 않습니까? 무료해지기 딱 좋고 피곤해지기 딱 좋은, 무능력하다 느껴지기 딱 좋은 그럴 때 여러분 이 어구로 기도해 보시지 않겠어요? 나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저에게 오늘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기쁨으로 노래하길 원합니다. 오늘 시인처럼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치기 원합니다. 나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말을 하루 동안 고백하고 되뇌이면 이게 내 마음의 실제가 됩니다. 정말 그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이 되신다는 게 경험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게 좋은 줄 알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순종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이마에도 새기고 손목에도 붙이고 다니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은 기억하길 원하셨지만 그것을 기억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고 세상의 논리가 더 커 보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될 건 우리의 능력이 되신 하나님이세요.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고 또 우리가 그분의 음성을 듣기 원하신다 고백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되뇌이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13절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을 치리니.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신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의 삶에 계시고 우리가 귀를 기울여 그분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면 그분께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우리의 모든 대적들을 물리치실 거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머리로 하는 약속이 아니라 오늘 내 삶에 내 가슴 속에 새겨진 약속이 되어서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평강을 누리고 능력의 하나님의 그 강력한 능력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기적의 하루가 되실 수 있길 바라요. 그러기 위하여 오늘 하루 동안 되뇌이십시오. 적어도 100번은 내가 고백한다. 100번은 내 입술로 이 평강의 하나님, 나의 능력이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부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결단하고 하루를 시작하고 실제로 그렇게 순종하여서 그것이 나에게 어떻게 능력이 되는지를 경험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의지합니다. 힘들고 지치고 피곤하지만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 되셔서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감당할 수 있는 새 힘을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우리의 입술로 되뇌이고 우리의 마음에 새겨서 정말로 능력이 되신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주께서 역사하셨다 고백하고 간증할 수 있는 놀라운 기적의 은혜들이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오늘 하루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